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천육백칠십삼 강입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우리 아까 전, 우리 앞에서 무리함수와 직선의 위치 관계를 했어요. 자, 지금 이 아저씨가 y는 루트 x 플러스 일이니까 x축으로, 루트 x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움직인 그래프가 됩니다. 자, 그래놓고 여기에 y는 x 플 k가 자, 지나가는데 y는 x 플 k는 기울기 일이니까 자, 이렇게 지나가면서 여기 교점 나오는 거 보여요? 자, 이렇게 주어졌을 때 핵심적인 내용은요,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나갈 때부터 두 개가 교점이 생기고요. 접하기 전까지 교점이 두 개 나오고 접하는 거 위로는 어떻게 됩니까? 교점이 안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k 값이 y절편이에요. 그럼 결론은 자, y는 x 플 k라고 하는 오빠가 자, 마일 콤마 영을 지나가는 그 순간부터 교점이 두 개고요. 그 밑으로는 어떻게 됩니까? 교점이 하나 나오죠. 그럼 넣으면 어떻게 돼요? 마일 풀 k가 영이니까 k 값은 얼마가 돼요? 일이 됩니다. 그 다음 자, 이 아저씨 x 풀 k는 루트 x 풀 일. 자, 양변 제곱하면요, 당연히 이 차식이 나오겠죠. 자, x제곱, 자, 이 케이엑스. 자, 건너편 제곱하면 마, x가 되고요. 넘어오면 마이너스 x니까 여기다 묶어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k제곱, 여기 제곱해서 일 나온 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일은 영이야. 됐어? 자, 그래놓고 이 아저씨 판별식 d가 자, 영 되는 값, 그 k값을 구하면 k값은 사분의 오가 됩니다. 됐어요? 그러면은 자, 이때 k값이 일이고요. 교점 두 개. 그 다음 이 아저씨가 이렇게 지나갈 때 접하죠. 이때 k값은 사분의 오래요. 됐어? 그러면 이 두 개를 찾으면 끝난 거야. 자, 그럼 무슨 말이냐면 자, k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분의 오보다 작은 값에서는 자, 교점이 뭐가 나와? 두 개가 나오죠. 두 개. 요렇게 지나가는 거니까. 그 다음 k가 일인 경우와, 그래서 아, k가 일보다 k가 일보다 작은 경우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교점 하나 나오잖아. K가 사분의 오보다 큰 값이면 교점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잖아. 자, 이렇게 되는 함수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에프 사분의 일은 뭐니? 이렇게 물어봤어. 에프 사분의 일은 일보다 작잖아. 그러면은 에프 사분의 일은 요 범위에 해당되니까 일을 뱉어낼 거고, 에프 일, 일부터는 교점이 몇 개 나와요? 이렇게 두 개 나오잖아. 두 개. 그 다음 에프 사분의 오입니다. 지금 선 여기 하나 잘 덜 적었다. 여기 k가 사분의 오일 때도 교점이 하나잖아.
그치? 그 다음에 에프 이입니다. 에프 이는 사분의 오보다 크니까 영이 되겠죠. 이 애들을 다 더해봐라. 그러면 사가 나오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이번에는 자, 역함수, 어떤 함수의 역함수입니다. 자, 역함수는요. 자, 개념으로 풀기가 있고요. 직접 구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y는 x 대칭 관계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 사이의 교점입니다. 그러면 자, 이 그래프와 자, 이 아저씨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y는 루트 팔로 묶어주면 엑스 마이너스 팔분의 칠 빼기 일, y는 루트 팔 엑스 팔분의 칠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이렇게 이동을 했다고 치면요. 이 교점은요. 자, 이 아저씨 역함수 구하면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런데 자기 자신과 그 역함수 사이의 교점은요. y는 x 위에. 지금 그림 그려보면 이렇게 교점 두 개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팔 엑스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일 이 함수와 역함수 사이의 교점은요. y는 x 위에. 자, 이 아저씨, 이 그래프와 역함수 사이의 교점은 y는 x 위에도 존재합니다. 그러면은 이 친구 넘어가면 x 풀 일은 루트 팔 엑스 마 칠, 양변 제곱하면 팔 엑스 마 칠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풀 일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그럼 얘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풀 팔은 영이 되고요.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로 인수분해 되니까 교점 하나는 이고요. 교점 하나는 사입니다. 그런데 그게 이거 위에 있는 거니까 이 콤마 이와 사 콤마 사 위에도 동시에 존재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점이 이 콤마 이, 사 콤마 사였다 이런 얘기야. 그래놓고 두 점 사이에 거리 구하라니까 사에서 이 빼서 제곱 사, 사에서 이 빼가지고 제곱 사. 자, 루트 씌워주면 되죠. 그러면 답은 이 루트 이가 돼주겠네. 그래서 답이 이 번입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똑같은 거예요. 자, 이 아저씨의 역함수를 g라고 한대요. 자, 함수 지엑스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이동을 하면 이 아저씨의 그래프와 일부 겹친대요. 자, 이 말은 뭐냐면, 자, 보자. 이 아저씨, 지금 우리 어, 직접 구하기 내용인데요. 무리함수의 역함수는요, 이 차 함수가 나와요.
그런데 전체가 아니고요. 이 차 함수의 일부분이 됩니다. 뭔 소린고 하니? 자, 만약에 어, 그냥 간단하게, 자, 이 친구가 y는 루트 x입니다. 그럼 그 아저씨의 역함수는 y는 x 대칭이고요. 직접 구하기 해볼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 아저씨가 y는 x제곱이거든요. 그런데 y는 루트 x, y는 루트 x라고 하는 자체가 x는 영보다 크고 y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정의역 치역을 가져요. 그러면 이 아저씨 y는 x제곱 역함수죠. 그럼 그 아저씨도 x는 영보다 큰 부분, 역함수의 어, 원래 함수의 치역이 역함수의 정의역으로 바뀌어서 온다고. 자, 뭔 소린고 하냐, 이렇게 한번 얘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Y는 루트 사마 x 더하기 사입니다. 자, 양, 우리 양변에 y에다 x 넣고 x에다가 y 넣으면 y는 x 대칭 관계가 되고요. 자, 그래 놓고 이 아저씨를 정리해 주시면요. 자, 이 친구 넘기면 x마사, 양변 제곱하면요. 사마 y는 x마사의 전체 제곱이 돼요. 얘 넘기고 얘 넘어오면요. 자, y는 마이너스 x마사의 전체 제곱 풀 사가 됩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laughs> 지금 이 아저씨가 이 아저씨의 역함수야. 얘가 얘가 되래. 이동해서. 그럼 이 아저씨 꼭지점 얘기하면 사 콤마 사고요. 얘는 영 콤마 영이잖아, 꼭지점. 그리고 요 x 앞에, x제곱 앞에 마이너스 일 있는 거야. 그럼 a 값은 건들 수가 없어. a 값은 마이너스 일이고 사 콤마 사가 영 콤마 영 되려면 x축으로 얼만큼? p만큼 이동한 게 마사만큼 이동해야 되고 y축으로 q만큼 이동한 것도 마사가 돼야 되는 거 아니니? 됐어? 그러면 이렇게 세 개를 더하면 답은 뭐가 돼요? 최종적으로 마구가 돼주겠네. 일단 갑니다. 일삼공오입니다. 자, 이 아저씨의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가 일 콤마 삼에서 뭐 한대요? 만난다 라고 했어요. 아, 그러면 일단 y는 루트 x, ax 풀 b 풀 일이 일 콤마 삼을 지나가야지. 그럼 여기다 일 넣으면 루트 a 풀 b 더하기 일이 삼이고요. a 풀 b 루트 한 게 얼마 돼요? 이가 되고요. 양변 제곱하면 a 풀 b는 사가 나옵니다. 됐어요? 그런데 잘 봐라. 이 아저씨의 그래프의 역함수가 또 얘를 지나간대. 그럼 내가 이 아저씨의 역함수를 g라고 하면 얘가 f야, 얘가 지엑스야. 그러면 y는 지엑스가 일 콤마 삼을 지나간다는 얘기는 지 일이 삼이란 얘기잖아. 그런데 이게 f의 역함수야.
됐어? 그럼 이 말뜻은 개념으로 풀기하면 어떻게 돼? 에프 삼에다가 함수에다가 삼 넣으면 일 나온다 이런 얘기잖아. 그럼 여기다가 삼을 역함수 웬만하면 직접 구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삼 에이 풀 b가 얼마 나왔다는 얘기야? 일 나왔다는 얘기지. 그럼 이거 제곱하면 삼 에이 풀 b는 얼마가 돼요? 일이 돼주겠죠. 자, 이 둘을 연립하면 a값, b값이 나오게 돼요. a값 마이, b값 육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둘이 곱하면 육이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일삼공육입니다. 이 아저씨의 그래프를 x축으로 a만큼 y축, 어, a만큼, 어, 이 그래프를 a만큼 이동한 식을 y는 에프엑스라고 하자. 그런데 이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뭐 한대요? 접한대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그림을 잠깐 그려보면, 자, 이렇게 그려지는, 뭐, 뭐 위로 올라가든 뭐든 간에 이렇게 그려지는 오빠가 있고요. 그 역함수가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이렇게 둘이 접한대. 그러면 따지고 보면은 요 사이에 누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y는 x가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역함수 관계는. 그러면 이거 세 개가 파란 거 두 개와 빨간 거가 동시에 접하는 거야. 그러면 시킨 대로 해보면은 y는 이 루트 x축으로 a만큼 이동하면 x마 a, x자리에 이거 넣고 마삼 붙어 있는 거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친구 y는 x와 이 둘의 관계가 접한다의 관계, 관계가 된다고. 됐어요? 됐습니까? 그러면 이 아저씨 y는 루트 x마 a 마 삼 넘기면 x 마이너스 일이죠. 이 상태에서 제곱하는 게 아니라 정리를 해놓고 이래놓고 자, 양변 제곱합니다. 제곱해서 정리할 거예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사 에이 플 십삼은 영이 됩니다. 아, 문제에서 근데 접한대. 그럼 판별식 d가 뭐면 돼요? 영이면 되고 이 친구 짝수니까 사분의 d면 되지. 이 친구 절반의 제곱 구 빼기 사, 그리고 사, 사가 나오면 안 되죠. 사분의 d 했으니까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 c니까 자, 요렇게 되겠죠. 이 친구가 영 돼주면 되겠네. 그러면 a 값은 얼마 돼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됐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이 친구랑 지금 몇 차 함수입니까? 이거 이 차 함수죠. 이 친구랑 자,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래요. 됐어? 자, 지금 이 아저씨 놓고 보면 어, 조금 어려운 문제긴 한데요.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 자, 어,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관계는 얘기는 안 했는데, 지금 이 아저씨 형태를 놓고 보면 요거, 요거, 어, 우리 역함수 관계로 언급을 하면요. 잠깐만, 에프엑스, 지엑스. 자, <laughs> 자, 요거 한번 역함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지금 역함수 얘기를 하다가 와가지고 했기 때문에 양변 제곱, 양변에 자, y는 x 대칭 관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은 요렇게 되겠죠. 양변 제곱하면요, x제곱은 칠 와이 빼기 k 이렇게 됩니다. 넘기면 x제곱 풀 k고요. 걔네를 칠로 나누면 이렇게 되네. 자, 지금 얘 뭐예요? 얘잖아. 지금 내가 이 아저씨의 역함수를 잡아봤더니만 얘가 됐어. 그러면 에프엑스와 지엑스는 지금 역함수 관계네. 그러면 자기 자신과 그 역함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그럼 너희들 얘를 가지고 놀아도 되지만 얘를 가지고 논다고 치면, 자, 이 아저씨가 이 차 함수가 이렇게 되는데, 어? y는 x가 이렇게 지나가서, 자, 역함수랑 놀면 이렇게 교점 두 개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게 만들어라 이런 얘기야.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자, 칠분의 x제곱, 칠분의 k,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지역에서 역함수 사이의 교점이야. 그러면 y는 x 데리고 온다고. 역함수를 그대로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자, 얘랑 얘랑 갖다 붙이면요, 제곱하면 얘 사 차 되고 얘 이 차, 얘가 그냥 그대로 제곱하면 일 차 나오잖아. 그럼 사 차를 풀어야 된다고. 그렇게 푸는 거 아니라고. 알겠어요? 자기 자신과 역함수 사이의 관계는, 자, 이 친구와 이 친구와의 교점에서도 그대로 나온다고. 됐습니까? 자, 그래놓고 양변에 칠 곱해서, 자, 정리해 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풀 k는 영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어, 조건이 있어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지역에서 교점 뭐가 되란 얘기야? 두 개 나오란 얘기잖아. 됐어요? 그러면 이 아저씨가, 자, 조심해야 된, 된다는 내용이 뭐냐면 <clears throat> 이게 약간 근의 분리 원을 약간 따라한 문제에 해당되는데, 자, 무슨 말이냐면은 x가 영보다 큰 지역에서만 이 친구가 근이 두 개가 나와야 돼. 그림상으로 이렇게 지금 영, 영과 어떤 한 값이 나와도 되고요. 아니면 자, y는 x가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교점이 이렇게 나오면 알파 베타 이렇게 나왔을 때 두 근이 양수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됐어요? 자, 이미 여기서 두 근의 합은 야, 영, 만약에 칠이었으면 영 더하기 칠 하면은 칠 나오잖아. 근데 얘가 만약에 이, 오였어도 칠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면 두 근의 합이 이미 칠이, 칠인 거 알고 영보다 큰 거 확인했어. 그런데 자, 판별식으로 놓고 보면 지금 이 아저씨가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 D는 영보다 커야 돼요. 그럼 이 친구의 제곱 사십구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이렇게 되겠죠. 얘가 영보다 크네. 그럼 K 값은 사분의 사십구보다 자, 작아야 돼요. 그런데 두 근을 놓고 봤을 때 두 근. 자, 알파 베타는요, A분의 C 관계고요. 이 근이 영이어도 되고 양수, 양수 양수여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두 근의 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죠. 그럼 결론은 이 둘을 합치면 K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요. 사분의 사십구, 이 아저씨 하면은 십이 점 뭐뭐뭐잖아. 십이 점 엑스엑스. 됐어요? 그러면은 만족하는 여기 지금 정수 K의 개수니까 범위가 나와야지. 그럼 이 아저씨 영 포함해서 일부터 십이니까 총 몇 개가 됩니까? 열세 개가 나와야죠. 엄청 조심해야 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다음 갑니다. 일삼공팔 번입니다. 자, 이 아저씨의 역함수가 자, 요렇게 됐어요. 지금 이거 무슨 모양이에요? 이차 함수 모양 아니에요? 지금 여기 잘 보면 꼭지점이 나와 있다고. 그러면은 y는, 자, 이거 잘 보시면 삼 콤마 사죠? 삼 콤마 사가 나오려면 y는 x마 삼의 전체 제곱, 그 다음 여기 a, 그 다음 사 이렇게 적어주면 되지 않아? 그리고 오 콤마 영을 지나간대요. 그거 가지고서 이 a를 결정하면 되잖아. 그럼 오마 삼, 사, a 하면은 마이너스 일이어야 더해서 영 나오지 않겠니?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 되겠네. 됐어요? 그러면 이 친구의 역함수가 뭐가 됩니까? 얘가 되라. 이런 얘기랑 똑같잖아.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 아저씨 여기가 y니까 자, x는 루트 ay 풀 b 풀 c 이렇게 되겠죠? 넘기면 x마 c 양변 제곱하면 ay 더하기 b가 되겠죠. 그치? 그러면 정리하면요. x마 c의 전체 제곱, 이 친구 넘어오면 마 b, 양변 a로 나누면 a분의 일, a분의 b가 y가 되겠죠. 걔가 이 친구가 돼주래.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니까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요. x마 c, x마 삼이니까 c 값은 삼이 돼야 되겠죠. a 값 여기다 넣어주면 b가 마일분의 마비니까 b가 뭐가 돼주면 돼요? 사가 돼주면 되겠네. 됐어요? 자, 그래 놓고 요 세 개를 더해줍니다. 이 세 개를 더해주면 얼마 나와요? 육이 나오겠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이제 다른 거랑 이제 섞어서 합성함수 그리고 역함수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자, 에프엑스 이렇게 줬고요. 지엑스 이렇게 줬습니다. 그래 놓고 이 아저씨 값을 구하려는데 F 합성, 요 친구 잘 보시면 F 역함수, G 역함수, F 삼 이렇게 되네. 그러면 자기 자신과 그 역함수가 만나면 항등함수가 되니까 사라지고요. 에프 삼 여기다 삼 넣으면 어떻게 돼요? 삼 마 일, 삼 풀 일. 이게 얼마입니까? 이분의 사니까 이분의 사니까 이잖아. 그러면은 G 역함수에다가 이 넣으면 뭐 나오니? 이렇게 물어본 거잖아. 그럼 역함수는 개념으로 풀기가 실제로 제일 많다 그랬죠? G별이 이 나와라 이런 얘기야. 그럼 여기다 별 넣으면 어떻게 돼? 루트 삼별 빼기 이가 이가 되고요. 양변 제곱하면요. 삼별 빼기 이는 사가 되고 삼별은 얼마가 됩니까? 육이 되겠죠. 그럼 별값은 얼마가 돼요? 이가 나와 주겠네. 자, 천삼백십 번입니다. 자, 에프엑스는 이렇게 됐어요. 그래놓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어, 요 기호. 자, F 합성 G가 X를 넣었는데 X 나왔다는 얘기고 G 합성 F에다가 X를 넣었는데 X가 됐다는 얘기잖아. 그럼 이 아저씨가 뭐야? 항등함수란 얘기지. F랑 G랑 합성했는데 항등함수가 되려면 서로가 서로에게 뭐가 돼요? 역함수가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지엑스가 F inverse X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아저씨 기호를 놓고 보면은 역함수에다가 사를 합, 아, 합성한 다음에 사를 넣은 거야. 그럼 내가 이거 하나씩 풀면 되잖아. 자, 그러면 F inverse 사는 너 뭐니? 그러면 나는 개념으로 풀기니까 F별이 사였다 이런 얘기지. 그럼 여기다가 별 넣으면 어떻게 돼요? 자, 이 별 빼기 사가 사가 나오면 되고, 그러면 이 별 빼기 사는 십육에, 자, 넘기면 어떻게 돼요? 이 별은 이십이 되면서 별은 얼마가 돼? 오가 되겠죠. 그럼 그 값을 다시 여기다 넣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F inverse, 자, 오 했더니만 별을 넣었어요. 세모가 나왔다. 됐어요? 그래 놓고 이 아저씨 어떻게 풀면 돼요? F 세모가 오였다 로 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세모 넣으면 어떻게 돼요? 이 세모 빼기 사가 오가 돼주겠죠.
됐습니까? 자, 요렇게 해서 접근해서 풀어나가면 돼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잠깐만, 선생님 어딘가에서 살짝쿵 계산 미스를 했나봐요. 아, 여기서 틀렸다. 여기가 십이야. 여기 사로 나누니 이별이 이십이니까 별은 십이죠. 그럼 그 결과물을 다시 내니까 F inverse 십이지. 그럼 여기가 십으로 바뀌어야죠. 미안합니다. 자, 양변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이 세모 빼기 사가 백이 될 거고요. 넘기면 백사, 이로 나누면 세모는 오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답이 삼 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일삼일일입니다. 자, 볼게요. 지금 문제에서 자, 조금 이게 계산 스킬인데요. 어, 지금 지엑스가 어, 에프엑스는 주어졌는데 함수 지엑스가요, 이 이상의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얘를 만족한대요. 얼씨구. 자, 이 f inverse gx는 이엑스. 이게 숫자 놀이하면 편한데 이 왼쪽에 붙은 이 역함수 기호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왜, 내가 왼쪽에다가 함수 f를 합성하면 얘도 똑같지. f를 붙여주면요, 자기 자신과 역함수가 만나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항등함수가 돼버려요. 여기가 역함수를 떼버리는 스킬이에요. 그러면 이 자식은 뭐가 돼요? 지엑스가 에프이엑스다 이렇게 돼버리겠지. 됐어요? 역함수가 뭐가라고? 역함수가 에프엑스에다가 이엑스를 넣은 거랑 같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놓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지사 값을 한번 구해보래요. 됐어? 지사. 그러면 지사는 이게 지금 동급 x잖아. 내가 구할 게 지사야. 그러면 이 아저씨 여기다 사 넣으면 에프 팔이랑 같아지겠네. 그럼 이 아저씨는 여기다 팔 넣으면 끝난다 이런 얘기지. 루트 삼십팔에 이십사 빼기 십이니까 루트 십이. 그럼 어떻게 돼요? 이 루트 삼이 돼주겠네. 됐습니까? 자, 그래서 답이 오 번 되겠습니다. 자, 두 문제 남았습니다. 자, 천삼백십이 번 보겠습니다. 자, 또 역함수 놀이하고 있어요. 자, F 합성 F. 자, 이거에 A를 넣었더니만 얼마 나왔다? 십육이 나왔고요. 여기 지금 뭡니까? 구간에 따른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됐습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이렇게 한번 볼게요. F 합성 F 역함수인데요. 묶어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분배하면은 자리 바꾸면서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아저씨를 이렇게 통째로 보자고. 요 아저씨를 자, 어떤 함수라고 보고 그 아저씨에다가 자, 이 아저씨 통째로 보고 이 아저씨에다가 역함수한 거 거기다 a 넣었더니만 십육이야. 자, 너희들 내가 어떤 역함수에다가 삼을 넣었는데 이가 나왔어. 역함수 개념으로 풀기가 뭐야? 에프 이가 삼이다로 바꾸는 거 아니야. 누가 삼한테 화살 쐈니? 이가 쐈어요. 그러면 이는 삼한테 화살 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 친구를 통째로 함수로 놓고 보면 역함수에다가 a를 넣었는데 십육이 나왔대. 그 말은 뭐야? 이 통째로 본 이 친구에다가 십육 넣으면 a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역함수 개념으로 풀기. 이게 되면 좀 센스가 좀 계산이 빨라져요. 그러면 에프 십육은 영보다 큰 거잖아, 십육이. 그럼 여기다 넣으란 얘기지. 그럼 이 아저씨 일마 루트 십육이 되겠네. 됐습니까? 자, 그럼 이 아저씨 계산하면 일마 사가 되니까 마삼이죠. 그 아저씨를 여기다 다시 넣으면 음수일 때는 이런 짓거리를 하래요. 그럼 어때요? 루트 일마 마삼이 되겠죠. 그럼 루트 사니까 얼마 나와요? 이가 되겠네. 자, 이 풀이법을 알면 계산이 엄청 빨라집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일삼일삼이에요. <clears throat> 자, 에프엑스는 이렇게 줬어요. 지엑스는 이렇게 줬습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이 아저씨가 이 아저씨가 자, 좀 애들이 색, 이게 좀, 어, 황, 당황할 수도 있는데 에프엑스를 G에다 합성했을 때 그 치역이야. 그럼 봐라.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큰 거는 얘 때문이야. 그럼 얘를 한번 잘 그려볼게요. 이거 그려보면 자, 마이너스 y는 루트 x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마이너스 일만큼이니까 이렇게 됐을 때 얘가 뱉어내는 치역은 뭐가 됩니까? 자, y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예요. 그러면 이렇게 합성하는 과정은 x 가지고 놀 때 이 x로 시작하는데 한번 딱 합성이 되는 순간, 얘가 딱 적용이 되는 순간 얘가 뱉어내는 치역은 y는 마이너스 일보다 커요. 그런데 그 값들을요 g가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이 범위에서 뱉어내는 이 치역이 지엑스한테는 정의역으로 바뀌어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가 된다고. 그럼 내가 이 아저씨를 그려보면 자, 얘가 영 되는 걸 그러면 마이너스 이. 자, 여기 일, 삼 보이죠? 자, 그러면 y는 삼. 그래놓고 여기다 영 넣으면 이분의 오니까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 마이너스 일을 표시하시면요. 마이너스 일이 요쯤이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는데 자동적으로 점근선이 있으니까 이 아저씨 지엑스의 치역은 일단 삼보다는 작아야 되겠네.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 마이너스 일 넣어보면 일분의 마이너스 넣으면 이죠. 어, 이 그림이 잘못됐나 보다. 여기 위에서 접해야 되네. 그러면은 이게 뱉어내는 값이니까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은 어, 치역이 나오더라. 그러니까 어, 합성함수 할 때 이게 나중에 이제 수능풀이의 기본이 되는데, 자, 이런 정의역에서 에프엑스가 뱉어내는 치역이 그 합성되는 지엑스에서는 정의역으로 사용되고 그 값을 넣어보면 전체의 치역이 나오게 되더라. 자, 풀이법 좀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어, 무리식과 무리함수, 자, 기초 내용은 끝났고요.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실력 따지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꼭 문제 풀고 인강 보길 바랍니다. 휴쌤입니다.